잘 정리해야 될 것 같아.
네가 이기고 이제 6월달 대회 나가고
예성이 형 와서 다행이네. 아 용찬이 나이스!
와 씨발 존나 부지런해졌어.
그렇지. 그렇지.
에이!
영민이 하나 하자. 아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영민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영문아 계속 쏴. 라인은 맞아.
한 20개 쏜다 생각해 오늘.
길은 맞아. 네가 못 넣는 것뿐이지 길은 맞다. 어렵나? 야, 현수 어렵냐?
3점 슛이요? 안 쏴봐서 모르겠네.
한때 선수 3점씩 우리 옵션이 될 수 있는 순간도 있었는데 3점이 잘 넣어가지고 왜 이렇게 잘 넣어? 이러면서
이제 포기. 하던 거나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연습량 부족.
잘하던 걸 못하는 게 더 안 좋은 것 같아. 그냥 잘 하고 있는 거 계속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안 돼 주면 안 돼.
이거는 해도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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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천천히 근데.
그렇지.
가야지.
안 먹어.
근데 오늘 슛 많이 좋아졌다 형.
어?
슛 많이 좋아졌다 밸런스 영민이.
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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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에 없잖아.
근데 나가야 돼. 아 나가야 되는데.
야.
다들 되게 뭔가 기술이 많이 늘었다.
오. 로보스 군단의 영문이 하나네.
목요일날 운동하잖아. 목요일 운동하잖아.
그러니까 그 skillful해졌어 다들 뭔가.
너만 느려졌어. 너 씨발 더 느려졌어 어떡해.
아니 아까는 눈치 보느라고 뭐 하나도 못했어.
재밌었지? 재밌었지?
아주 재밌었어.
그냥 그거 하다 끝나던데?
열렸지. 나이스.
야!
재현이 형 패스 차트라고 나왔어.
어, 김예성 느림의 미학이야.
아, 아. 농구는 손목으로 하는 거지 역시.
그치, 손목으로 해야지.
어.
아까 전에 너네 들어갔을 때 점 차이가 너무 많이 나.
뭐야 또?
점 차이 너무 너무 많이 나. 그리고 다 문, 내가 볼 때 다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 와, 잘 긁어 역시. 야, 싸. 야, 악문이 싸.
오케이, 네가 쏴야지.
야, 너야?
와 역시 뱅크슈터. 처음 봤던 뱅크슈터.
이 새끼 계속 3점 뱅크 싼다.
일부러 길게 쏘는 것 같아요, 그냥.
오성재 씨발 몸 풀라니까 애기들이랑 못 풀고 있네.
번호가 간 거 아니야? <laughs> 가가지고 애들 좀 받아줘 한 거 아니야?
야야야, 왜 파울해?
저 아파 많이, 많이 남았는데 왜 바로 수 있지? 많이 남았구만.
쏴야지 이런 거.
그렇지.
아, 엉덩이 좋다.
정말 잘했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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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까비. 아, 조금만 딱 했으면 좋은데. 마지막 딱 끝. 아, 한 발만 더.
헬퍼 늦은 것 같은데 이거.
형이 올라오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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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Good shot.
동건이 나가면
애원!
동건이 나가면 thank you지, 그치? 좀 보여줘라 이번에 좀. 야, 악세 여기까지 와서 봐. 야, 이정현, 김정현.
이정현, 김정현은 뭐야?
어? 이정현, 김신이까지. 네. 쟤는 오늘 지각했어요.
아, 민수가 내리는 거예요?
형보다는 빨리 왔어요.
형보다는 빨리 왔어요, 뭐예요?
갈까? 갈까? 갈까?
신경 사실 신경 안 썼음. 보여서 얘기함.
예!
와, 예성이 형. 터치 마라.
역시 손목 슈- 손목 슈터.
야, 우리 슈터 존나 많아졌어.
오도도 있잖아.
어, 오도, 오승재. 또 누구 빠졌지, 슈터?
상준이 형 왔잖아.
어?
상준이 형도 왔고.
아, 상준이 맞다. 상준이 빠졌구나. 10세들이 슛만 쏴. 내가 좀 쏠려고 그랬더니.
형이 더 잘 넣으면 되지. 그러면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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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든가.
아, 내가, 내가, 사- 내가, 내가 메이드 존나 좋았어. 저번 주에. 저번 주 복귀 전이었거든, 나.
그렇지.
병원 다치고.
어, 발목이 완벽하게 다 어, 그 디디면은 여기가 뻑뻑하긴 한데, 뭐 뛸만해.
그거 해요, 형 이거? 그거 뭐야? 밴드 운동해?
밴드 존나 해. 맨날 해. 오!
오, 형이 진짜.
오!
반칙했다. 잠깐만, 제가 짜증만 하자.
어!
아 골든 스테이트 로보 스테이트.
김예, 김예성! 김예성 안 지쳤나? 지치지 않는데.
나에게 림밖에 보이지 않아 아니야 지금?
야 예성이 쩐다.
어, 아까 저기서 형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폭발력을.
서하나, 서하나 이거 먹을래? 서하나, 애기 동생은 못 먹지? 너만 먹어. 너 먹을래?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동생 먹어 못 먹, 먹어 못 먹어. 조용히 먹어.
오늘 속마음 밖에 안 좋았는데 그만 좀 얘기하지.
야 저기 너 근데 오늘은 일, 일 없었어?
오늘 오늘 쉬어가지고.
저기 수요일 날은 운동하러 가는 것 같- 같구만.
어, 목요일도 되면 한번 가려고 몇 번.
어디를?
어?
어딜?
네.
아 왜?
아 연습 준비?
아 연습.
대화?
존나 존나 힘들어. 너 오면 뒤질 수도 있어.
뭐 적- 적당히 하다고 하는 거지.
아니야 적당히 왔어. 적당히 할 거면 오지 마.
형, 형, 형. 2분 30초 남았잖아. 2분 30초만이라도 그거 지켜서 해, 그거. 지금부터.
아, 화내지 마.
등이 많이 화가 나 있네.
아, 화내지 말라고.
등이 화가 많이 나 있어.
화내지 마. 아, 화내지 마.
그래 보이긴 함. 많이 순둥순둥해졌네라고 말하려 했음.
아씨. 왜 오랜만에 와놓고 화내. 뭐야 이거?
리버 reverse
어? 빅투빅?
이게 뭐?
빅투빅인가?
저 저런 기술이 있네?
빅투빅이 있긴 하지.
reverse two man?
요키치한테 해주는 거 아니야 저건 거의?
그니까 보통 귀찮대. 그 다음에 다시 handoff에서 오지 않아?
어.
저거 어떻게 했지?
리버스. 예.
준 다음에 들어갔지?
예.
응.
예. 머레이가 스크린 걸거나 그 뭐야 이렇게
오승재 오늘 뭐 오승재 오늘 못 뛰겠는데?
예. 이제 육아
야 애기는
승재 육아 잘하는데?
어 굉장히 가능성 있다니까.
승재 결혼해도 되겠다.
건우한테는 좀 미안할 수 있지만
뭐 뭐가 가능성 있어?
나이 차이.
여기 그렇지.
나이스 아이 재현이 형 패스 기가 막히게 나왔다.
에.
아우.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나이스 매.
아 방금
오케이 나이스 수비.
용창이 수비 좋았다.
네. 아유 아깝다.
어 정리가 안 돼. 까비 까비.
KGB 맨 안 쏘. 쏴, 쏴. 아, 근데 왜?
나이스 패스 나이스.
나이스 패스 오케이.
아 영재 패스 좋았다.
어.
패스 패스.
패스지. <laughs> 영재님 믿어요.
저거 아까 두 번, 아까 한 번 더 했어.
영재님 스마트하다고요.
네가 갖고 온 거 그거 존나 제일 좋아하는 건데.
어떤 거요?
저거 과자 있잖아. 저거 뭐야? 젤리 있잖아.
아 진짜요? 젤리?
개, 개 맛있어 저거.
젤리 많이 가져가요.
내가 여태 여태까지 여태까지 먹은 젤리 중에 제일 맛있어 저거.
일부러 주려고 사.
그
주려고 사.
근데,
정도야?
저거 우리 그때 뭐야 어디야 거기 그 MT 갔을 때 있잖아요 금요일 날.
음,
그때 가져온 거랑 똑같은 거.
네가 가져. 너 그때도 베트남 갔었냐?
그때는 받은 거였고 집에 있어서 지금은 맛있어서 사? 집에 많이 있어요.
아, 아 손만 들지. 아, 아깝다.
까비 까비.
요즘 월요일 날에 안 하고 금요일 날이지 MRI.
응.
원래 월요일 날 하지 않았나?
응.
금요일 했어. YMC에서요?
응. 애를 불러서 와.
못 가요. 제가 못 가니까 어차피.
너 금요일 안 돼?
네. 애도 운동해가지고 가고 싶다. 평일에 한번. 아 평일에 운동 요거 연습 말고 딱 뭐 그런 거 운동 한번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애들은 금요일 날 시간 안 되잖아.
저희요? 보통 그쵸.